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매 영상마다 추첨을 통해 만원권 문화상품권을 다섯 분께 드리겠습니다. 강남호쭈 형님 아시죠? 강남호쭈 형님이 나한테 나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아, 네 형님 이랬는데 야 대세야 경찰서 갔다 와가지고 그 애 잡았냐 이러길래 아 형님 오늘 경찰서 제대로 못 가가지고 내일 한 번 더 가고 앞으로도 한 두세 번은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이럴까 아 도망친 줄 알았으면 형님이 잡을라 했지. 이럴까 예 무슨 말이죠 형님 이럴까 지금 강남에 페이스 오 층 건물 피씨방에 올라가는 거 제보 들어와가지고 형님이 바로 잡으러 갈라 했지 이러더라고. 자 내가 그리고 존나 제보 중에서 존나 심한 거 하나 보여줄게. 이거는 내가 왜 방송을 계속 하냐면 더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서 하는 거니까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존나 심해. 이거 보면 여러분들 소름 돋을 거야. 내가 익명으로 다 말해줄 건데 어, 이분도 연락처를 다 받아서 거짓말은 절대 안 치는 분들이고. 자, 오빠, 오빠 사칭하는 사람 잡았어요. 저, 저 사람 아는데 처음에 아프리카 관계자라고 하고 세야 매니저라고 하면서 번호 따고 너무 예쁘다고 방송 같이 할 수 있냐고 하다가 제가 연락 좀 씻고 만나자는 것도 계속 제끼다가 저번에 한번 마주쳤을 때 이야기 좀 하다가 그 알바 할 수 있나 해서 저도 돈에 혹해서 만나서 설명 듣다가 약간 막 사심 보이고 너무 강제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다가 저랑도 언성 높이면서 싸웠어요. 막 어떤 언니 온다 했으면서 계속 안 오고 그리고 지가 연애 코치하는 그 단톡에 여자랑 자고 그런 그걸 몰래 찍고 사진을 찍어서 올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 두 번 올라왔다 하면서 자기 옆에 있으면 지가 지켜줄 수 있다 하고 셀리가 살았던 오피스텔도 줄 수 있고 뭐 법인카드인가 그것도 줄 수 있다 하고 그리고 그 연애 코치 하는 게 단순 연애 코치인 줄 알았는데 목적이 거의 섹스더라고요. 그거에 대해 자세히 듣고 몇백 명 있는 단톡방에 올라오는 여자 몰카들도 보여주고 이걸 픽업 아티스트라고 생각한다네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생생히 다 보고 저랑 한 남자가 제 사진 올리고 잘한다고 했다면서 저한테 너 섹스 잘하냐 이렇게 물어보고 제가 제 사진 어떤 사진 올라왔냐고 나 맞냐고 보여줘라고 하니까 끝까지 제 몰카는 안 보여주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얘기할 게 많은데 일단 대충 중요한 건 이것들이에요. 동영상 봤는데 그 새끼 맞고요. 연락 씻고 있는 초반 상황에 제가 논현동의 샵 앞에서 전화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을 마주쳐서 엄청 무시했거든요. 근데 다음 날인가 아무튼 돈 벌게 해준다면서 어, 돈 벌게 해준다 해서 처음으로 따로 만났을 때 그때 샵 앞에서 나 전화할 때 벤치에 앉아있던 선수들이 나 보면서 형 나 쟤 안다고 이러면서 그 단톡방에 제 몰카 올라와서 안다고 막 이런 식으로 너 유명하더라 이러더라고요. 크크. 그 단톡방에 몇백 명이 있었고 여자 나체 사진이며 잠자고 있는 사진, 뒤태 사진 등 몰래 찍은 사진들을 여러 명이 보내고 인증하는 마냥 그런 얘기를 하고 네이버, 네이버 카페인가 그 카페에서도 여자랑 처음 연락하고 잠자리 갖는 과정까지 리뷰하는 마냥 회원들이 올린 걸 저한테 보여줬어요. 계속 제가 계속 더 보여달라고 하기도 했고요. 그걸 픽업 아티스트라고 하고 자기 수강생들이라고 했어요. 아이씨. 고백 비스무리하게 하더라고요. 일 얘기하려고 만났었는데 역시 마무리가 그따구여가지고 그때 제가 진짜 집 가봐야 될 것 같다고 했더니 눈에 불을 켜고 언성 높이면서 자기가 이런 얘기해서 집 가냐고 하면서 그러다가 싸우고 저는 그대로 집 갔는데 그 이후에 카톡이 또 오더라고요. 강남 들리라고 할 얘기가 있다고 그래서 카톡으로 하라 했더니 안 된다고 전화로 해야 된대요. 싫다 했더니 알겠다 하고 그리고 저저번 주인가 강남에서 마주쳤는데 아무렇지 않게 사이코처럼 말 걸고 가고 그리고 오빠 강남이었던 날 오빠랑 그 탐탐에서 아주 잠깐 커피 마시고 저 지하철 타러 가는 길에 어, 저 사람 마주쳤는데 자기가 또 세야 매니저라고 그러길래 전 믿고 어, 저 세야 오빠 방금 봤는데 이랬는데도 자연스럽게 넘기면서 지 할 말 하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있을 때 오빠도 지나가고 영민 오빠도 지나갔었어요. 관계자라면서 아프리카 비제이랑 인사 하나 안 하는 거 보고 바로 알아챘어야 됐는데. 중요한 거 뭔지 압니까? 정말 중요한 거. 얘 미성년자예요. 열아홉 살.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미성년자가 이 친구뿐만이 아닌 다른 미성년자도 접근을 했어요. 디엠 있고요. 내가 너무 많이 디엠을 와서 다 읽고 있는데 못 찾아가지고 지금 그 캡처본이 없는데 상선이가 그것 좀 찾아줘. 미성년자 그 또 디엠 보내주신 거. 미성년자인 거를 알면서도 그런다네요. 미친 거 아닙니까? 예?
미성년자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나는 방송하다가 아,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악수하다가 어 근데 몇 살이세요? 어 저 열여덟, 열아홉이요. 어, 아, 죄송합니다. 저는 그러면서 무릎까지 꿇어요. 예. 왜냐면 정말 미성년자는 성인된 남자가 건드려서는 안 돼요. 예. 어, 성인도 아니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자, 이거는 다른 사람이에요. 예. 제가 아직 열아홉 살 미성년자인데 제 친구랑 제가 세아님을 너무 좋아해서 보고 싶은 마음에 기다렸다가 그렇게 된 거라 만약 경찰서에서 얘기가 된다면 혹시 부모님도 알게 되는 게 조금 그래서요. 박이안이라는 새끼도 제가 미성년자인 걸 알면서도 그런 거거든요. 이건 또 다른 사람입니다. 음. 미성년자를 건드린 건 자체는 그냥 미친 새끼인 거야. 어. 또라이인 거지, 또라이. 무슨 병 있나 진짜로. 야, 이거는 이메일로 제보가 온 거야. 자, 그렇긴 해요. 이분은 현재 고소 진행 중이랍니다. 구월 달에 일어난 일이고요. 강남역에서 번호 따서 메이스 아카데미. 아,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들이나 우리 시청자분들 에이스 아카데미가 아니고요. 메이스 아카데미를 말하고 다녔습니다. 이 사람이 진짜 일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고요. 메이스 아카데미에서 일해볼 생각 없느냐. 수강생들 피드백 해주는 간단한 일이다. 어... 미팅 한번 하자고 따로 약삽을 잡고 만났는데 주소가 있고요. 실제로 회사는 존재하는데 관계가 없고 동업자리고 사칭하고 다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어, 사칭하고 다니나 보네요. 본인이 사실 픽업 아티스트이고 자기네 아카데미 수강생이 자기네 단톡방에 제 나체 사진을 올려서 저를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똑같다, 레파토리가 똑같아, 레파토리가. 어? 제 사진이 있으면 보여달라 하니 그럼 자기네 아카데미 수강생이 누구인지 너가 알지 않느냐? 자기들만의 룰이라서 못 알려준다 하면서 다른 여자들 나체 사진이 나체 사진 들이밀며 이런 식으로 찍혀있고 지워주는 건 사실상 특권이라면서 사진을 지워주는 대신 자신과 자거나 오십만 원을 내놓으라고 협박을 하길래 녹음하고 좋아 형사고소 접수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땡땡땡이라는 카페에 여자들 나체 사진이랑 후기들을 적나라하게 공유하더라고요. 본인 친구가 운영자라 했고 제 사진도 올라가 있다고 했습니다. 뭐 이건 가렸고요. 시, 그 신변 보호를 위해서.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사용하는 은어로 말을 해서 홈페이지 찾기가 어려웠는데 구글링에서 찾았습니다. 몰카 공유 사이트고 가입도 까다로운 것 같아요. 제 사진이 있든 없든 처벌이 가능하다고 형사님은 말하셨었는데 문제는 그 사람 폰이 대포폰이라 신상조회가 안 됐었어요. 대포폰이랍니다. 형사님들은 신상조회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테니까 직접 연락을 해서 만나는 약속을 잡으면 같이 동행해서 경찰서로 데려오면 수사가 빨라지니 그렇게 하라 하셨는데 그 이후로 제 전화도 받지 않고 카톡도 사라져서 잊고 지내고 지낼 쯤에 친구가 세야 영상 봤냐며 카톡 보내줘서 제보해봅니다. 저한테도 아프리카티비 운영자라고 사칭했었고요. 투잡으로 메이스 아카데미에서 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아는 이름은 박이안이고요. 카카오스토리나 카카오뱅크 송금하기 누르면은 이름은 이병응이라고 떴었어요. 이병응, 이병히읗인데요. 이거는 본인의 이름이 맞아요. 그리고 이 사람의 실제 지인들도 저한테 제보를 해준 게 있는데 이 사람들 거라 확실하지가 않아서 제가 나중에 또 이제 공개를 하게 될 때 공개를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상선아 이 친구, 이 피해자분한테는 그 전화번호 세 개 다 보내드려. 그, 그, 고소하실 때 좀 더 필요성 있게. 내가 볼 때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아이디를 탈퇴했는데 하나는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를 보내주면은 이 사람이랑 통화가 되든 경찰서분이랑 통화가 돼서 좀 더 빠를 것 같아요. 음. 자, 다음. 형광 애지게 좋아한다. 형광 애지게 좋아해. 어? 품앗이네요. 품앗이가 보이시죠? 품앗이에서 만났다는 사람들, 꼬셨다는 사람들 많은데 봐요. 와, 전투복 진짜 사계절로 다 입구나. 코트도 형광색 입고 다니냐? 어? 코트도 형광색을 입고 다녀 너? 신발은 똑같고 바지도 똑같고 티셔츠만 바뀌었네요. 반팔로. 여름이네요 이거는.
꼴을 보아하니 밤새 전투를 치렀구만.
아침인 것 같아요 이 시간은. 아침이고 술 이빨 먹은 것 같아 지금. 음. 그리고 유튜브 분들 중에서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이걸로 조회수로 해가지고 수입을 만들거나 어 뭐 이걸로 뭐 뽕을 뽑고 있다라고 하시는데요. 안 좋게 생각하시면은 저는 되게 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뭐 약간의 수입은 생기겠지만은 노란 딱지가 붙어요. 이거는 얼굴이 공개가 되고 어 노란 딱지 붙은 게 많은데 그리고 또 저는 고소 비용에도 쓰게 될 거고, 그리고 이 사람이 초상권을 걸든 뭐든 간에 저는 좀 약간 법적으로 책임을 물지언정 더 많은 사람들이 피해가 안 생기게끔, 그리고 이 사람의 얼굴이 널리 퍼뜨려져서 저는 얼굴을 못 들게 다니고 하고 싶어요. 만약에 법적으로 솜방망이 처벌이 받진 않겠지만, 그래도 만약에 혹시나 나중에 다시 나온다 했을 때도 그냥 아예 그냥 대한민국에서 저는 얼굴을 안 돌아다니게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말 있더라고요. 세야, 니도 깔끔한 건 없다 이가, 막 이런 말 하시는데, 어 저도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를 만날 수도 있는 거지만 저는 몰카는 찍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런 부분에서 저도 똑같은 행동을 했거나 잘못된 게 있다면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는 거 얼마나 가찮게 생각하겠습니까? 예? 제 얼굴에 그, 어? 침 뱉는 건데. 예. 그런 거니까 조금 너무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조금만 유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유튜브에는 제가 경찰서라든지 그리고 변호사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무슨 처리든 뭐든 다 된 결과까지 제가 단순 뭐 어그로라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결과까지 끝까지 다 보여드리고, 예, 어떻게 됐는 것까지 유튜브에, 유튜브로 알려드릴 테니까, 예, 너무 또 안 좋게만 보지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자, 보시면 제가 유튜브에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이 유튜브를 올려서 조회수를 뽑으려고 한다. 어, 그리고 수입을, 어, 창출하려고 한다. 그리고 유튜브를 뭐 키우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절대 이거 해가지고 좋은 게 없어요. 저한테 이득되는 게 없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서 원래 제 채널이 지금 새로 만든 채-, 채널이 육십 개의 영상 중에서 노란 딱지가 붙은 게 지금 이때 동안 한 개인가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근데 지금 올렸던 영상이 전부 다 노란 딱지예요. 일단 첫 번째로 수익 창출이 안 됩니다. 노란 딱지는요. 그리고 노란 딱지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연속으로 네 개 붙으면 저한테는 좀 약간 위험 요소가 있어요. 어떤 위험 요소냐면 저번처럼 시즌 원 세야 채널 칠십칠만 구독자 채널처럼 채널이 또 날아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다른 영상들까지도 지금 밑에 있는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하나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은 그분들 사, 그분의 일을 제가 정리한 영상을 올렸던 거고, 밑에는 다 초록딱지예요. 밑에서부터 쭉 내려가면은 저한테는 되게 위험 요소가 큰 거예요. 제 방송 생명이라든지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는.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요, 왜냐면 더 이상 정말 피해자가 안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리고 경찰서 다녀왔냐고 하시는데 경찰서는 일단 한번 다녀왔습니다. 근데 조사할 게 많아가지고 오늘 또 낮에 한번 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피해자분들의 전화번호를 지금 다 모으고 있어요. 근데 피해자분이 한 삼, 사십 명을 제가 번호를 물어봤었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은 피해자분들 디엠 보내셨던 분들 중에 답변 못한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너무 많이 와서 댓글이 생길지 안 생길지 모르겠지만 제가 번호를 물어보고 있어요. 피해자분들의 연락처를 모아서 한 번에 경찰서 분에, 경찰관 분에게 드리려고. 어, 저는 그리고 또 이제 고소를 먹을 수도 있어요. 왜냐, 얼굴을 퍼뜨렸고 초상권 침해를 했기 때문에. 근데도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정말 저의 이름을 사칭을, 사칭이라기보다는 저를 이용해서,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를 이용해서, 유-, 그리고 뭐 유명 비제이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짓거리가 더 이상 안 생겼으면 해서 저는 이렇게까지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안 좋은 시선으로만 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제가 영상을 돈적으로 수입 창출하려면 얼굴만이라도 초상권을 침해 안 했다면 어, 노딱이 아마 안 걸렸을 거라는 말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는 상관없다 했어요, 저는. 예. 그리고 뭐 페이스북이든 인스타든 지금 제 영상을 이렇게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마음대로 쓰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그분들이 만약에 피해받을 수 있으니까 단 그분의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해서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음, 저만 그냥 예, 좀 피해보면 되는 거지, 어, 괜히 다른 분들까지 초상권이든 이렇게 걸리셔가지고 그 사람한테 뭐 벌금이든 막 이렇게 뭐, 어, 조금이라도 좋은 거를 해줄 필요가 우리가 없잖아요. 그쵸? 아, 그리고 아프리카 운영자 사칭한 거는 제가 아프리카 운영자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그건 아프리카 법무팀에서 해결을 본다고 하더라고요. 어, 일단은 그리고 뭐든 제가 경찰서를 가서 조사를 쓰고 피해자분들이든 뭐든 싹 다 해가지고, 어, 나중에 확실하게 된 결과는 영상으로 올릴게요. 예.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뭐 하다가, 어, 귀찮아서 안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게 있는데, 확실하게 참교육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